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는 그 게이머들이 캐리어 운영할 때 가끔씩 자기 건물 때리는 경우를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게 왜 그렇게 하는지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캐리어는 scepter 여덟 개까지 업그레이드를 해놓은 상태거든요. 그러면 이 캐리어가 공격을 할 때 scepter가 한 번에 여덟 개가 날아다니지 않고 얘가 캐리어 본체에서 scepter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꺼내면서 여덟 개가 모이는 거거든요. 한번 이게 상대 건물이라고 생각해보고 어택을 때려볼게요. 여덟. 이렇게 그 꺼낼 때 소리가 있거든요. 캐리어가 핑핑핑핑핑핑핑핑 하면서 여덟 개가 꺼내져요. 그런 원리로 작동이 돼 있는데 이거를 미리 꺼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clears throat> 어택 좌클릭, 어택 좌클릭, 어택 좌클릭, 어택 좌클릭을 반복해서 빠르게 해, 하면은 그러면서 이제 여덟 개가 꺼내는 시간이 여덟 개가 꺼내졌다 싶을 때 S를 딱 누르는 거예요. 스톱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꺼냈죠? 그럼 S 눌러. 그러면은 이제 이제 보시면 캐리어가 이렇게 움직일 때 scepter 따라다니시는 거 혹시 보이시나요? scepter가 지금 따라 보여요. 아까는 scepter가 없었는데 이걸 확인하려면 다 클릭하면 scepter가 이렇게 같이 돼 있어. 이게 지금 scepter가 꺼내져 있는 거예요. scepter가 지금 scepter가 이렇게 꺼내져 있죠. 근데 얘가 캐리어가 움직임이 멈추거나 S를 누르면 저 scepter가 들어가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움직여 있어야 돼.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가 물론 여기 scepter가 지금 네 개밖에가, 네 개밖에 표현이 안 돼 있지만 실제로는 여덟 개예요. 이거는 뭐 프로그램적인 문제인 것 같은데 아무튼 이 상태에서 한번 공격을 해볼게요. 아까는 여덟 개만 꺼냈, 하나씩 꺼냈지만 지금은 보시면 이게 한 번에 훨씬 빨리 꺼내는 거를 보셨을 거예요. 이게 지금 캐리어 하나여서 그렇지 이게 캐리어 여섯 개로 하면 파급력이 훨씬 크거든요. 그래서 골리앗 캐리어를 쓰는 이유가 보통 테란전에서, 테란전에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제 골리앗 다수를 상대할 때 예를 들어 캐리어 여섯 개, 여섯 개쯤 모이면 막 최소한 골리앗 막 한 부대 이상 있는 곳을 항상 싸워야 되는데 물론 지형지물을 이용하겠지만 근데 이 캐리어 여섯 개가 scepter 하나 꺼낼 때 하나 꺼낼 여덟, 여섯 개가 하나씩 꺼내면 이 골리앗 수를 제압을 못하고 scepter가 먼저 터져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힘이 약한데 한 번에 scepter를 이 여섯 개가 팍 꺼내버리면 이 골리앗이 제압이 되거든요. 꼭 제압이 된다 할 수는 없지만 이 한 번에 scepter를 꺼내냐 하나씩 꺼내냐 이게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scepter를 꺼내놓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고, 아까 <clears throat> 어택 좌클 어택 좌클 이렇게 계속 반복한 거 있잖아요. 이거는 사실 그렇게 안 해도 되고, 뭐 건물이 피가 예를 들어 많다, 아니면 내 건물 체력이 좀 깎여도 괜찮다, 뭐 예를 들어 체력이 많은 넥서스 같은 건물이다, 그럼 어택, 어택 그냥 한번 찍고 어택 찍고 다 꺼낼 때까지 어택 찍고 적당히 피 깎인 다음에 S 누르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scepter가 꺼내져 있어요. 캐리어 보시면 scepter 따라다니죠. 자세히 보시면 scepter 이래도 되는데 이러면은 피가 달잖아. 그래서 어택 좌클 어택 좌클 이거는 왜 하는 거냐면 얘 위에 건물로 해볼게요. 스톱. 피가 안 달아. 그죠? 피가 안 깎여 있어. 그러니까 scepter는 꺼냈는데 피가 안 깎여 있어. 이게 약간 뭐라고 설명해야 되냐면은 dragon을 어택을 dragon을 광클하면 얘가 이렇게 공을 꺼내다가, 아 지금은 dragon 클릭이 안 됐는데 공을 꺼내다가 안 쏘고 이런 원리예요. 이런 원리. 그래서 scepter를 꺼내놓기만 하고 공격을 안 해서 자기 이거 건물 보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택 좌클릭 어택 좌클릭 빨리, 빨리 하면서 자세히 보면 이게 scepter만 꺼냈지 얘를 공격 안 한 것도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그 다음 S 누르고 바로 이동 눌러야 돼. 그래야 이 scepter가 나와 있어. 여기서 움직임이 멈추면 scepter 들어갑니다. 나와 있어. 이래야 scepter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유닛을 공격하든 한 번에 이렇게 scepter가 팍 다 나오는 거예요. 네, 이상 캐리어 잡기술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근데 실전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기술이거든요. 이거는 정말 실용적인 기술이라서 강의를 위한 강의가 아니고 정말 실전에서 써먹는 강의라고 생각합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